안녕하세요. 네, 본성TV의 MCK 브이로그 네, 함께합니다. 자, 지금 고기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네, 반죽은 다 이미 다 끝났고, 지지는 작업도 이미 다 끝냈고, 숙성대 동그리 작업을 해놓은 상태를 자, 이제 직접 일일이 이제 찍는 작업, 마지막 작업입니다, 이게. 자, 오늘 또 우리 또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속에 또 깜짝 퀴즈를 통해서 또 선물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. 영상 놓치지 마시고 잘 보시고 정답을 꼭 맞춰서 오늘도 멋진 선물 꼭 챙겨가시기 바랄게요. 자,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저기 불판에 고기가 익혀지기 전에 바로 여기 냉장 숙성실에서 이제 위로 올라오는 과정 속에, 그런 과정 속에 작업인데 <laughs> 말인지 막걸리인지 아유 헷갈리네. 어쨌든 이 작업을 빨리 끝내놓겠습니다. 자, 영상을 잘 보셔야 돼요. 영상 속에 이제 퀴즈 드릴 거예요. 자, 일단은 요거 한 통 다 끝내놓으면 퀴즈 나갑니다. 이 작업은 정말 자신과의 싸움, 인간의 번뇌? <laughs> 해탈? 아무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작업. 작업을 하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지거든요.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내가 기계가 된 것 같은 느낌. 예, 마치 AI, 예, 그런 행동을 하는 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순간부터는 그렇게 느껴지죠. 네. 요 통에 이 동그리 작업을 이렇게 그람수를 딱 맞춰서 이 작업을 다 해놓으면 이게 10kg거든요. 10kg. 예, 제가 휴가를 다녀오고 나서 고기를 휴가 중에 10kg, 20kg 정도를 시켜놨어야 되는데 못 시켜가지고 대략 난감했던 적이 있었죠. 예, 전에 올려놨던 영상 보시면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으실 텐데, 예, 일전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<laughs> 나옵니다. 일전에 영상 속에서도 버거 만드는 영상 속에 퀴즈를 좀 드렸는데 아직 정답자가 댓글에 뭐 그렇게 올라오진 않네요. 영상 속에 정답이 이미 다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잘 보시면 이미 정답은 나와 있어요. 네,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댓글에다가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도 역시 우리 또 노량진의 올바른 버거, 예, 노량진 클래스가 남다른, 예, 우리 또 노량진 수제버거 주방에서 펼쳐지는 깜짝 이벤트 방송, 자, 개인 방송이죠. MCK 브이로그 함께 시청하고 계십니다. 네, 감사드리고요. 지금 전국으로 폭우, 오늘 밤에도 폭우가 어마어마하게 한 500mm로 들었나? 어마한 건데 어마어마하게 내린다는 뉴스를 접했거든요. 여러분들 다 비 피해 안 보게 꼼꼼하게 잘 챙기시고, 날씨가 많이 습하고 후덥지근하죠? 네. 이럴 때도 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랄게요. 네. 자, 지금 요 한 통 거의 다 돼가고 있죠? 네. 퀴즈는 좀 있으면 나갈 거니까 잘 지켜보시고, 네. 자, 빠르게 빠르게 빨리 찍어 보겠습니다. 저희 버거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수제로 하는 작업이라서, 예. 그리고 또 누구 시킬 사람도 없어요. 이거 제가 혼자 운영하는 매장이기 때문에, 정말 고통의 연속입니다. 이런 매일매일 이렇게 혼자 장사를 운영하다가 얼마 전에 4일 동안의 휴가를 얼마나 재밌었게요. <laughs> 해방된 것 같은 느낌이었지만 날짜를 잘못 맞춰서 그런지 제가 그걸 원해서 그랬던 건지, 우중 캠핑 휴가 4일 동안 잘 갔다 왔죠. 영상을 보시면 아시죠? 그죠? 보셨겠지만, 네. 혼자 즐기다 왔어요. 운전만 오지게 하고 왔습니다. 자, 무사히 잘 갔다 와서 감사할 뿐이고요. 네. 자, 우리 수제버거, 우리 버거 가게 중량은 여지없이 100 땡땡, 100 땡땡, 예, 그람이죠. 예, 문제는 아닌데, 예, 그냥 한번 제스처 좀 취해봤어요. 120g입니다. 자, 어이구. 손이 좀 빠른 편인데도 이 반복되는 이 작업이 정말 정말 나뿐만 아니라 버거 가게를 운영하는 누구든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. 네, 힘든 작업이라. 어우, 한 통이 거의 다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. 이 작업을 많이 해놔야 마음이 편안하거든요. 버거가 주문이 막 밀릴 때는 고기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데, 여기는 고기를 다 쓰면 이 작업을 해놓은 게 바로 이 아래에서 이게 끌어서 올려서 여기다 올려놓습니다. 이 안에 이렇게 작업해 놓은 고기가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. 그냥 스톱이죠, 스톱. 장사를 못해요. 자, 이제 마지막 층을 올립니다. 네, 자, 이 고기 이제 퀴즈 나갈게요. 영상 속 퀴즈. 10kg, 요 한 통이 10kg인데 10kg에서 그람수를 정확하게 해서 이 동그리 작업을 해서 이 조그만 통에다가, 자, 소분 작업이죠. 네, 고기 소분 작업을 이렇게 찍어서 해놓고 있는데, 자, 요 통에는 과연 고기가 몇 개가 들어가서 킵돼 있을까요? 그게 바로 퀴즈입니다. 자, 영상을 돌려보시던 숫자를 세어보시던, 꼼꼼하게 잘 보신 분들은, 자, 지금 제가 요 통을 찍는 거 시작부터 <laughs> 보여드렸기 때문에, 네, 자, 충분히 뭐든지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요거 정답자 역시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, 정답자 역시 세 분께만 나중에 우리 올바른 버거에 방문하셨을 때, 이번 정답에 관한 또 선물은 버거로 드릴게요. 버거. 올 치즈버거로 맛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요 통에는 고기가 몇 장이나 킵이 돼 있을까요? 그것이 문제입니다. 잘 맞춰주세요. 자, 여기 이제 두 통이 들어갔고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빠빠이 하고, 다음에 또 다른 브이로그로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